안녕하세요. 꿈을꾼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코펠 하나를 구매했습니다. 백패킹 장비로는 제가 이제 마지막 거의 다 구매한 것 같아요. 이제 뭐 겨울용 침낭 같은 경우 좀 구매를 해야 될 것 같기도 한데, 일단은 제가 장비를 구매할 거는 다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구매한 제품이 지금 보여드리는 코펠이에요. 이 코펠은 지인이 먼저 이미 구매를 했고요. 그거를 제가 보고서 이제 이번에 구매를 했는데, 이게 물건이 수입업체에서 좀 잘 안 들어와서 한 오 개월 만에 제가 이걸 구매를 했습니다. 그런데 이거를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가 없는 게, 요번에 조금 부족하게, 음, 한 일 퍼센트 정도 부족하게 파우치가 포함이 안 됐어요. 그래서 지금 이 상태로 저는 물건을 받았고요. 원래는 이 코펠에 파우치까지 포함되어 있는데 그게 요번에 빠졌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은 코펠은 뭐 백패킹도 저도 뭐 처음이지만, 뭐 지금 보시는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제 막 코펠하고 스토브하고 이런 거를 이제 구매하시려고 많이 알아보실 거예요. 근데 대부분 가장 많이 아시는 거, 뭐 저희 지인도 마찬가지였지만 처음에 제가 백패킹을 할 때, 어, 코베아라는 알파마스터였나? 그 제품에 대해서 이제 추천을 해주기도 했고요. 저도 보고 나서 어, 이거 구매해야겠다 생각을 했었는데, 그거보다 조금 이게 이제 핫하게 나와서 지금은 조금 뭐 이제 물건이 풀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저도 구매하는데 한 오 개월 정도 걸렸습니다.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. 딱 파우치까지만 포함되어 있으면은 진짜로 추천드리고 싶었는데 그게 안 들어있어서. 음, 음. 이게 뭘까요?
아, 이거는 그냥 별 쓰잘데기 없는 것 같고요. 일단은 이거는 브랜드는 씨투써밋이라는 브랜드고요. 그 다음에 모델명은 알파세트 이 점 이입니다. 두 종류예요. 이 점 이하고 사 점 이가 있고요. 그리고 백패킹용으로는 사 점 이까지 필요 없을 것 같아서 <clears throat> 이 점 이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일단은 뚜껑을 열면 코펠은 두 가지가 들어있고요. 첫 번째로는 얘가 이 점 칠 리터짜리로 알고 있고요. 어디 써있냐? 네, 이 점 칠 리터짜리로 알고 있고, 얘가 이 점 이 리터짜리로 알고 있습니다. 지인들과 이제 백패킹을 갔을 때에 이거를 써봤는데, 기본적으로 저희는 삼 인으로 갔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가장 큰 코펠은 라면 한 네 개 봉지 정도를 넣어서 이제 끓여 먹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음, 그거 뭐지? 밥 일회용 전자레인지 이제 하는 밥을 세 개 정도를 넣어서 이제 따실 수가 있고요. 기본적으로 설치나 그런 거는 되게 편하게 돼 있으세요. 여기서 이렇게 잠가주면, 음, 이거 뭐지? 음, 이렇게 잡으시면은 튼튼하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회사의 장점은 이제 어떤 걸 끓여 먹다가 이 뚜껑을 열잖아요. 그러면 뚜껑은 이제 바닥이나 아니면 이제 협소한 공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야외에서 같은 경우는요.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살짝 이렇게 거치할 수가 있으세요.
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안에 내용물을 먹기도 편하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좋은 점이 어디가 있느냐, 아, 이제 젓가락하고 수제 같은 경우 있잖아요. 젓가락하고 수제 같은 경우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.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. 여기에 소, 중, 대로 돼 있어 가지고요. 그 다음에 뭐 숟가락이나 그런 거는 이제 큰 데다가 중자에다가 두시거나, 뭐 국자 같은 경우 그런 거 이제 여기 대에다 이제 살짝 걸치셔 가지고 이용하실 수가 있으세요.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 업체 말고는 딱히 뭐 다른 업체에서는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요 기능하고 요 걸치는 기능하고요. 그 다음에 요 작은 거하고 큰 거는 어차피 크기 차이인 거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간단하게 천으로 이제 또 청소나 닦을 수 있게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전 그냥 개밥그릇이라고 할게요. <laughs> 뭐 명칭은 보울이라고 써 있더라고요. 보울은 두 개 정도가 들어있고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인 정도가 같이 다닐 때 쓰셔도 되고, 하나만 따로 이제 갖고 다니시면서 쓰셔도 되고요. 좀 아쉬운 거는 저 같은 경우는 요 한쪽으로 들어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요거까지 해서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컵이에요. 컵 두 개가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뜨거운 거 같은 거 넣어서 먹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화상 같은 거 입으실 수도 있잖아요. 겉에 이제 파우치 같은 게 하나 있어 가지고 요걸 이제 끼셔 가지고 보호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. 뚜껑을 닫은 상태에서는 온도가 뭐 팔 도까지도 보온이 된다는 걸, 보온이 된다는 얘기를 본 것 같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거, 이거 재질은 뭐 약간 고무성 같은 재질로 되어 있고요. 이것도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는데 뭐 안전성 같은 거나 아니면 그런 규격, 규격은 다 맞춰서 나온 것 같습니다. 제가 이거를 구매한 거는 이제 코베아의 알파마스터하고 비교를 했을 때 이게 지금 전체가 <clears throat> 요게 이제 정찰가격은 칠만 오천 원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. 그쪽에서 수입업체에서 칠만 오천 원이었고, 그 다음에 온라인에서 제가 할인을 받아서 한 육만 원대 초반대에 구매를 했습니다. 음, 굳이 그거하고 비교하자면 알파마스터는 스토브하고 그 위에 이제 코펠하고, 코펠하고 그 다음에 이제 팬이 같이 이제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요. 그거하고 이거하고 가격을 비교했을 때 그 알파마스터는 다 거의 정찰 가격이잖아요. 온라인에서도요. 약간의 사은품들이 어떤 게 들어가냐에 따라 달라지지만, 그래도 기본적으로 혼자 백패킹을 할 때는 요거 하나를 쓰면 되는 거고, 뭐 한 이, 삼 인이 같이 사용하게 된다면 요런 거 하나 들고 가셔서 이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활용성이 더 큰 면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걸 구매를 했고요. 음, 제가 뭐 간단하게 지금 설명드리지만 제가 뭐 어차피 저도 초보니까요. 혹시라도 뭐 이 제품에 좀 관심이 있으시다면 그 안에 간단하게 밑에 내용창에 어, 수입업체 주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구매한 업체 주소를 남겨 놓을게요. 그거를 조금 활용해서 한번 비교도 해보시고서 구매하시는 게 일단 저는 상당히 만족스러워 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. 혹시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네요. 그럼 다음에 또 봬요.